안녕하세요. 건강지킴입니다. 오늘은요, 균형 잡힌 영양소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우리 인체 세포에 균형 잡힌 충분한 영양, 음식물이 없으면 병변이 생긴답니다. 그리고 영양이 부족하면 조직과 기관도 기능을 상실하고요. 인체는 병에 걸린답니다. 그리고 온갖 병은요, 입과 이로부터 시작된답니다. 어, 가장 좋은 의사는요, 나 자신이랍니다. 가장 좋은 병원은 우리 주방이랍니다. 가장 좋은 약물은 균형 잡힌 영양소랍니다. 그래서 식이요법이 약보다 낫답니다. 가장 좋은 치료는 긴 시간이랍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균형 잡힌 영양소 드시기가 어렵죠. 그래서 요즘에 식품도 많이 드시기도 하죠. 주방에서 충분한 영양소 골고루 챙겨 드시고, 부족한 영양소는 식품으로도 챙겨 드시고, 영양소를 골고루 채우시고 충분히 채우셔서 건강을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또 만나요.